인사이트 유진선 기자. 코로나 사태로 생이별을 했다가 구 개월 만에 다시 만난 여자친구에게 일본인 남자친구는 사랑스럽게 애교 부렸다. 그간 적립한 애교를 다 쓰기로 작정이라도 한 듯 식사 내내 쏟아지는 애정 표현에 여자친구는 행복함을 감추지 못했다. 지난 십 일 유튜브 채널 토모토모에는 구 개월 만에 재회 후 첫 일상 브이로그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해당 영상에는 새해 첫날을 함께 맞이하는 유인과 토모의 모습이 담겼다. 새로운 집에서 사용할 생활용품 쇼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스키야키를 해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눴다. 식사 시간 내내 토모는 유인짱이랑 먹는 밥이 가장 맛있다며 음식을 먹여줬고 맛있게 먹는 유인의 모습을 보고 귀엽다며 연신 한국어로 감탄했다. 곤약면이 익기를 기다리는 동안 토모는 유인짱이랑 밥을 다시 같이 먹게 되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가장 행복하다고 말했다. 뒤이어 곁에 앉아있는 유인을 끌어안으며 계속 같이 있자 라고 말끝을 늘려가며 폭풍 애교를 선보였다. 식사 중 곁들인 술에 취한 듯 상기된 얼굴로 애교를 부리는 토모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너무 귀엽다. 그러면서 이트샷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등 두 사람을 향한 응원 메시지를 전했다. 광대 터질 것 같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편 유튜버 토모토모는 한국인 유인과 일본인 토모 두 사람의 일상을 공유하는 커플 브이로그 채널로 오십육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다.